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로드 끝의 이 형태에 따른 차이와 의미를 간략하게 짚어보려고 합니다. 기본적인 개념보다는 조금 심하다는 내용이 있을 수 있어서 끝까지 영상 봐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로드 끝의 형태는 펜슬 타입, 그리고 둥글게 가공이 된 볼 타입, 그리고 <clears throat> 납작하게 가공이 된 나이프 타입으로 세 종류가 있죠. 펜슬 타입은 오로지 이제 어떤 좀 여유 있는 공간에서 푸시를 하는 용도인데, 이렇게 비트는 작업이나 좁은 틈새 공략은 어렵죠. 같은 형태의 나이프 타입과 비교해서 특별한 고유의 용도가 없기 때문에 가치가 매우 떨어지는 타입입니다. 단, 로드 팁을 이렇게 탈부착하는 경우에서는 이 스크류 방식의 탈부착 방식 때문에 이게 불가피하게 펜슬 타입이 사용되게 됩니다. 그래서 고정 방식의 로드에서 이제 펜슬 타입은 사실 좀 피해야 할 타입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볼 타입 공구는 그냥 사용하게 되면 이게 푸시를 하는 순간에 이렇게 둥근 면 때문에 포인트가 자꾸 이렇게 바뀌면서 이렇게 비껴 다니기도 하고요. 힘의 집중의 정도가 좀 제한적이라서 뾰족한 공구에 비해서 효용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둥근 공구는 테이핑이라든가 <clears throat> 이런 식의 이제 캡을 좀 씌워서 사용하는 것이 사실은 맞죠. 이는 이제 초보자의 경우에는 좀 날카로운 하이 스팟을 방지하는 부수적인 효과도 있는데요. 사실은 보다 근본적이고 정확한 이유는 로드 포인트의 면적을 좀 확장을 해서 이런 로드의 힘의 작용을 좀 둔하게 하는 목적입니다. 그래서 덴트의 응집을 상황에 따라서 보다 이제 효율적으로 풀어내기 위한 용도라고 보는 게 더 정확하죠. 하이 스팟을 예방하는 것은 포인트에 이게 분산, 포인트를 나눠주고 힘 조절을 통해서, 그러니까 기술력으로 극복하는 것이고요. 초보자가 이렇게 기술력이 부족하다고 해서 로드의 특성에 의지해서 해결하는 것은 좀 좋은 접근이나 좋은 개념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덴트의 응집은 그에 맞는 힘이 이제 작용하고 가해져야 이제 효율적으로 이렇게 풀어지게 되는 것인데, 볼 타입 로드는 응집이 이렇게 비교적 이렇게 크게 형성되어 있는 덴트에 보다 효율적인 복원을 위해서 적용하는 것이고요. 초보자가 이렇게 부족한 포인트 감각과 힘 조절로 이렇게 하이 스팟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것을 예방하기 위함으로만 생각하는 것은 일종의 이제 편법이나 궁여지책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좀 더 정확한 개념을 가지고 제대로 활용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볼 타입 로드를 사용을 할 때 주의해야 되는 점은 힘의 이 작용이 좀 이렇게 분산이 돼서 보다 넓은 면적을 이렇게 들어 올리는 작용을 하죠. 근데 이걸 너무 무분별하게 사용을 하게 되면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좀 약간 늘어난 철판을 더 늘어나게 만드는 잘못된 복원 과정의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실제로 많이 늘어난 것도 아니고 뭐 충분히 깔끔하게 복원이 되는 것도 자꾸 복원을 해보면 자꾸 더 늘어나 있는 상황이 되는 것이 이런 이 볼 타입 로드, 테이핑 등의 로드를 너무 무분별하게 제대로 이렇게 쓰지 못하고 무분별하게 썼을 때 그런 문제가 되기도 하는 겁니다. 복원을 잘못해서 생기는 문제가 되죠. 나이프 타입의 경우는 좁은 틈을 공략하거나 뭐 여러가지로 이제 효용성이 높은 형태라고 할 수 있는데요. 뭐 푸시 작업도 충분히 가능하고 비트는 작업에서도 유용하고, 이게 펜슬 타입을 이제 완전하게 이렇게 대체할 수 있는 방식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볼 타입 로드도 이렇게 캡을 씌우거나 테이핑 등으로 이렇게 쓰는 볼 타입 로드도 대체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덴트 로드로서는 가장 이렇게 기본이 되면서 동시에 가장 유용한 형태라고 할 수가 있죠. <clears throat> 볼 타입 방식을 대체하는 방법은 테이핑을 이렇게 좀 많이 해주게 되면 근데 대신에 이제 끝부분이 아주 날카롭게 뾰족하진 않고 약간 부드럽게는 처리가 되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테이핑을 감는 방법으로 로드 포인트의 면적을 좀 확장을 해서 둔화시킬 수도 있고요. 또 테이핑 양을 조절해서 보다 이제 힘의 집중도를 높이고 보다 섬세한 작업을 가능하게도 할 수 있습니다. 볼 타입의 경우는 사실 기본적으로 좀 이렇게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좀 기본적으로 너무 둔하게 사용되는 편이라 좀 섬세한 작업을 할 때는 사실은 좀 아쉽고 불편하죠. 대신에 이제 이 둥글면 때문에 완충제 이제 테이핑을 하든 아니면 어떤 이런 이제 캡을 씌우든 사용 시간이 이제 아주 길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또 사실은 이제 최근에는 그 볼 타입 로드의 형태나 재질 등이 좀 다양하게 나오면서 그 확장의 정도도 좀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고, 뭐 사용 시간도 또 길다는 장점이 있죠. 대신에 이제 뭐 교체를 한다는 번거로움이 사실은 필요하긴 하지만, 어쨌든 테이핑을 사용하는 나이프 타입의 경우는 구조적으로도 사실은 이제 뾰족한 펜슬 타입보다는 더 오래 사용이 가능하고요. 테이핑을 하더라도 또 테이프의 이제 재질에 따라서 또 약간씩 달라지죠. 그렇지만 비교적 수시로 또 새로 좀 감아줘야 되는 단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자분들의 성향이나 작업 스타일에 따라서 좀 선택의 여지가 달라질 여지가 있죠. 저는 좀 개인적으로 사실 좀 섬세한 포인트 작업을 좀 선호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런 나이프 타입에다가 테이핑을 조절해서 쓰는 걸 좀 선호하는 입장이고요. 볼 타입 공구는 사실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뭐 테이프를 많이 감으면 뭐 같은 효과가 되니까요. 다만 이제 우박 현장 같은 경우에서는 한국 시장의 일상 덴트하고는 다르게 이제 계속 이렇게 많은 작업을 해야 되죠, 반복적으로. 그래서 보다 오래 버티고 오래 사용 가능한, 볼 타입 로드가 좀, 특히 이제 우박 덴트는 덴트 형태 자체가, 또 그래서 볼 타입 로드가 유용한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이제 아까 잠깐 보여드린 <clears throat> 이런 팁을 교환할 수 있는, 교환이 가능한 로드는 개인적으로 사실은 선호하지 않는 입장인데요. 그래도 하나의 로드로 여러 개의 로드로 활용할 수 있다는 이제 장점이 사실은 있죠. 근데 단순히 이게 팁의 형태, 둥글게 뾰족하게 이게 팁의 형태만 바꾸는 것으로 보면, 저는 애초에 이제 볼 타입도 별로 선호하지 않고요. 또 뾰족하게 쓰는 경우도 이 나이프 타입이 아니라 펜슬 타입으로 쓰기 때문에 이래저래 고정형에 비해서 이제 효용성이 떨어진다는 이유로 저는 별로 선호하지 않는데요. 다만 이제 요 꺾인 부분의 길이를 좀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을 생각을 해보면 나름대로 이제 가치와 의미가 이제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것도 근데 좀 생각을 해보면 가지고 계신 로드 세트가, 구성이 좀 이렇게 부실한 경우에는 하나의 로드로 좀 다양하게 활용을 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는데, 이제 제가 공급하는 에이스 로드 세트의 경우는 조금 꺾인 거, 많이 꺾인 거, 이제 아주 많이 꺾인 거 등 구성 자체가 좀 치밀하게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교환하고 길이 또 바꾸고 또 팁 교환하고 하는 그런 번거로움을 감수할 필요가 있는지 좀 의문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공구를 제작하는 입장에서 제 생각이나 제 입장보다는 또 게다가 모든 분들이 다 에이스 로드 세트만 쓰고 계신 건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사실은 제작은 해 두었는데요. 지금 보신 거는 10파이고요. 이렇게 12파이 로드, 10파이 로드 두 종류로 이렇게 굵기 있는 두 종류가 있고요. 이렇게 길이나 형태는 제작하기 나름이라 주문 제작도 가능한 상태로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제 그때 팁의 이제 형태나 종류 이런 걸 중국산으로 그냥 대체해서 쓸까도 출시할까도 생각했는데, 보다 이제 좀 더 정리를 해서 소개하고 판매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근데 약간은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고요. 또 게다가 이제 볼 타입 로드에 사용할 이런 캡들, 이런 캡도 이제 만들어 봤는데요. 좀 테스트도 좀 해봐야 되고요. 어쨌든 요것도, 국내에서는 구하기 어려운데 직접 제작을 좀 해봤습니다. 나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충분히 쓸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볼 타입에 이렇게 이제 끼워서 쓸 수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좀 간략하게 오늘은 이 정도로 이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조금이라도 참고가 되셨다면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 구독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